디지털 경제의 지형이 예고 없이 그러나 걷잡을 수 없는 속도로 재편되고 있습니다. 수년간 글로벌 기술 시장을 짓눌렀던 슈퍼사이클의 종언이라는 비관론이 불과 한 분기 만에 산산조각 났습니다. 그 중심에는 삼성전자 기술 패권의 핵심 주체가 있습니다. 동사가 발표한 금년 3분기 실적은 단순한 재무적 성과를 넘어 산업의 구조적 변곡점을 선언하는 대지진과 같습니다. 영업이익 12조 1천억 원, 분기 매출 86조 원이라는 경이로운 수치는 기존의 시장 예측 모델을 압도적으로 초월하는 mega earning surprise입니다. 이는 과거의 슈퍼사이클이 아닌 AI 주도 혁신 사이클의 도래를 명확히 알리는 신호탄입니다. 특히 그동안 부진의 늪에 빠져있던 반도체 부문이 13배 이상의 영업이익 폭증을 기록하며 이 거대한 반등을 견인했다는 사실은 글로벌 기술 공급망 내에서 삼성의 전략적 위상이 근본적으로 변화했음을 시사합니다. 본 심층 분석은 삼성전자의 Q3 실적을 단순한 숫자로 해석하는 것을 넘어 초거대 AI 인프라 구축 경쟁의 첨병으로서 동사가 확보한 기술적 해자와 미래 성장 동력의 지속 가능성을 엄밀한 데이터와 전문적인 논리로 해부할 것입니다. 삼성전자가 2025년 3분기에 기록한 재무적 성과는 시장의 기대치를 월등히 상회하며 새로운 기준점을 제시했습니다. 영업이익 12조 1천억 원은 직전 분기 대비 무려 158% 증가한 수치이며 매출액 86조 원은 분기 기준 사상 최대 기록을 경신한 것입니다. 이러한 퀀텀 점프의 핵심 동력은 명백하게 디바이스 솔루션 부문, 즉 반도체 사업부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지난 2분기 4천억 원 수준으로 침체되었던 반도체 부문의 영업이익은 3분기에 5조 원에서 6조 원대로 수직 상승한 것으로 추정되며 이는 단 3개월 만에 수익성이 13배 이상 폭등했음을 의미하는 비선형적 성장 패턴을 보여줍니다. 시장은 이 실적을 통해 메모리 반도체 산업이 전통적인 4년 주기 사이클을 탈피하고 AI 인프라 투자라는 외부 충격에 의해 가속화된 회복 경로에 진입했음을 공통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부활의 실질적인 기폭제는 고대역폭 메모리 기술, 특히 HBM3의 공급 확대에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인공지능 서비스 및 LLM의 구축이 가속화되면서 서버용 D램과 고성능 SSD 같은 데이터 센터용 부품 수요가 전례 없는 수준으로 폭발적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기존 메모리가 가진 데이터 병목 현상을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HBM은 AI 가속기와의 수직적 통합을 통해 성능을 극대화하는 필수 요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삼성전자는 경쟁사 대비 발빠르게 HBM3의 양산 능력을 확보하고 주요 AI 칩셋 제조사로의 출하를 확대함으로써 이 프리미엄 세그먼트에서 시장 점유율을 공격적으로 확장했습니다. 이 HBM 중심의 전략적 대응은 D램 평균 판매 단가를 크게 끌어올리는 효과를 가져왔으며 수익성 극대화의 핵심 레버리지로 작용했습니다. 이번 실적을 뒷받침하는 또 다른 핵심 지표는 메모리 가격의 뚜렷한 상향 궤적입니다. 범용 D램의 가격이 6달러를 돌파한 것은 6년 8개월 만의 일로, 이는 시장의 수요 공급 역학 관계가 공급 우위에서 수요 견인 구조로 근본적으로 전환되었음을 보여줍니다. 더욱이 낸드 플래시 가격 역시 9개월 연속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데, 이는 데이터 센터 증설에 따른 enterprise SSD 수요의 강력한 뒷받침 없이는 불가능한 현상입니다. 전통적인 메모리 사이클에서는 범용 제품의 가격 반등이 시차를 두고 발생했으나 이번에는 고성능 서버용 부품 수요가 선행적으로 가격 상승을 유도하며 사이클의 회복 속도를 기하급수적으로 단축시켰습니다. 이러한 가격 흐름은 메모리 시장이 재고 소진 단계를 넘어 확장적 투자 단계로 진입했음을 시사하며 삼성전자가 이 새로운 슈퍼사이클의 중심축에 확고히 자리 잡았다는 시장의 평가에 무게를 더합니다. 삼성전자의 미래 성장 동력은 단발성 실적 개선에 머무르지 않고 전략적 파트너십 심화를 통해 구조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AI 반도체 생태계 절대 강자인 엔비디아와의 협력은 삼성 실적의 두 번째 성장 동력으로 기능하고 있습니다. 현재 5세대 HBM인 HBM3 공급을 앞두고 있으며 내년도에는 차세대 표준이 될 HBM4에 대한 인증 작업까지 진행 중입니다. 이러한 긴밀한 기술 검증 및 협력은 삼성이 AI 메모리 시장에서 first mover로서의 지위를 유지하려는 강력한 의지를 반영합니다. 동시에 오픈 AI의 초대형 AI 클라우드 인프라 구축 프로젝트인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대한 메모리 공급 파트너로 참여하는 것은 메모리 수요의 장기적, 구조적 증가를 보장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700조 원 규모로 추정되는 이 초대형 사업은 단순한 메모리 물량 공급을 넘어 삼성의 첨단 메모리 솔루션이 글로벌 AI 패권 경쟁의 근간을 이루게 될 것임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파트너십은 삼성전자의 수주 잔고를 대폭 증가시키며 향후 수년간의 안정적인 매출 흐름을 확보하는 헤지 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분석됩니다. 메모리 부문의 화려한 부활과 더불어 그동안 실적의 부담으로 작용했던 파운드리 부문에서도 뚜렷한 회복 조짐이 관측되고 있습니다. 테슬라, 애플, IBM 등 미국 빅테크 기업들과의 연이은 수주 계약 체결을 통해 3분기 영업 손실은 이전의 2조 9천억 원 수준에서 약 7천억 원으로 대폭 감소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는 첨단 공정 기술의 수율 개선과 대형 고객사 확보 노력이 결실을 맺고 있음을 시사하며 삼성전자가 메모리와 비메모리라는 두 개의 축을 동시에 회복하는 확장 단계에 진입했음을 업계는 공통적으로 진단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기술 패권 강화 논의가 뜨거운 가운데 글로벌 무역 환경의 급격한 지정학적 파편화는 한국 기업들의 전략적 탄력성에 심각한 시험대를 던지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 상무부가 한국의 한화오션 미국 자회사 5곳에 대해 전격적인 거래 금지 조치를 내린 사건은 미중 무역 갈등의 전선이 기존의 반도체 및 첨단 기술 영역을 넘어 조선 및 해운 물류라는 전통 산업 분야로까지 전이되었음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이 사건의 직접적인 트리거는 미국 무역대표부가 2024년 4월에 발동한 무역법 301조 조사입니다. 이 조사는 중국이 산업계획과 국가 주도의 비시장적 정책을 통해 해운, 물류, 조선 분야에서 지배력을 확보하려고 했으며 이로 인해 미국 산업과 노동자들이 심각한 피해를 입었다고 판단한 데 따른 것입니다. USTR은 2025년 1월에 중국의 행위가 불합리하고 미국 상거래를 저해한다고 결론지었고 이에 대한 조치로 2025년 10월 14일부터 중국 소유, 운영 또는 중국 건조 선박에 대해 미국 항만에서 단계적인 항만 서비스 요금을 부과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요금은 순톤수를 기준으로 부과되며 향후 3년간 점진적으로 인상될 계획입니다. 중국의 한화오션 제재는 이러한 미국의 조치에 대한 직접적인 지정학적 보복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중국 상무부는 한화오션의 미국 자회사들이 USTR의 조사에 협조함으로써 중국의 주권과 안보, 발전 이익에 위해를 가했다고 주장하며 미국의 맞불을 한국 기업에 대해 놓은 것입니다. 제재 대상에는 미국 필리조선소 등 5개 사가 포함되었으며 이는 한화오션이 미국 조선업 기반 시설 강화 프로젝트인 마스가의 핵심 플레이어로 참여하고 있음을 중국이 전략적으로 인정한 행위로 해석됩니다. 현재까지 한화오션이 입을 직접적인 단기 피해는 제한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재 대상 기업들은 중국 내 사업 비중이 낮고 주로 북미 및 유럽 물류를 담당합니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잠재적, 구조적 리스크에 주목하고 있으며 그 핵심은 선박 건조의 필수 원자재인 후판 공급망입니다. 한국 조선업계는 원가 경쟁력 확보를 위해 중국산 후판에 대한 의존도가 심화되어 왔습니다.
최근 몇 년간 중국산 후판은 국내산 대비 가격 경쟁력이 최대 20% 이상 저렴한 상황이 이어졌으며 2024년 기준 국내 대형 조선 3사가 중국산 후판을 약 20% 수준으로 조달하고 있으며 중소형 조선소는 그 비중이 40에서 50%에 육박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심지어 중국산 후판 중 일부는 국제 제재 대상인 이란산 슬래브가 섞여 유입되었다는 의혹까지 제기되면서 단순한 원가 절감 문제가 아닌 글로벌 신뢰도 및 제재 리스크 문제로 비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만약 중국의 보복의 범위를 확대하여 한국 조선 본사에 대한 후판 공급을 차단하거나 지연시킬 경우 이는 선박 건조 일정 전체를 와해시키고 막대한 지체 상금을 유발할 수 있는 존속 위협으로 작용합니다. 방위사업청장 역시 이번 제재가 마스가 프로젝트에 필요한 기자재 및 부품 조달에 어려움을 초래할 가능성이 있으며 궁극적으로 한미 상호 국방조달 협정을 통한 한국 함정의 미국 조달 참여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인정했습니다. 한화오션 제재 사례는 한국 기업들이 직면한 퓨전 딜레마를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즉, 기술적 우위를 통한 글로벌 통합을 추구하는 동시에 지정학적 분리 압력에 대응하여 생존해야 하는 모순적인 상황입니다. 이러한 딜레마를 극복하기 위한 조선업계의 전략은 명확합니다. 공급망 이중화 및 원자재 다변화입니다. 단기적으로는 국내 철강사와의 협력을 강화하고 장기적으로는 유럽, 인도네시아, 베트남 등 제3국으로부터의 조달 라인을 구축하여 중국산 후판 의존도를 구조적으로 축소해야 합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공급망 재편 비용이 결국 최종 선박 건조 가격에 지정학적 안전 프리미엄으로 반영될 수밖에 없지만 이는 기업 운영의 지속 가능성을 확보하기 위한 필수적인 보험료로 간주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미중 갈등이 심화될수록 기술적 우위와 지정학적 안전성을 동시에 확보한 기업만이 전략적 생존자로 남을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AI 반도체로 새로운 성장축을 세우고 있는 것과 동시에 글로벌 산업의 또 다른 핵심 동력인 전기차 및 에너지 저장 시스템 시장에서는 2차 전지 소재 패권 경쟁이 격렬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특히 포스코퓨처엠의 행보는 이러한 기술적 경쟁과 지정학적 재편의 교차점에서 핵심적인 의미를 가집니다. 동사는 양극재와 음극재를 모두 생산하는 세계 유일의 기업으로서 2차 전지 value chain 내에서 독보적인 수직 계열화 구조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최근 시장의 핵심 동인은 하이니켈 기술의 발전과 탈중국화 압력입니다.
포스코퓨처엠은 에너지 밀도를 극대화하는 NCMA 양극재 포트폴리오를 주력으로 내세우며 2030년까지 양극재 생산 능력을 100만 톤 이상으로 확대하는 공격적인 확장 전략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이는 2024년 기준 글로벌 양극재 시장 점유율 10% 미만에서 25% 이상으로 도약하여 소재 분야의 초격차를 달성하려는 야심찬 목표입니다. 이러한 생산 능력 증대는 단순히 시장 수요를 따라가는 것을 넘어 북미 및 유럽의 거대 OEM 고객들의 장기적인 수요 물량 보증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포스코퓨처엠의 전략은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 및 유럽연합의 핵심 원자재법이라는 지정학적 규제 환경에 대한 선제적 대응으로 완벽하게 조율되어 있습니다. IRA의 세 공제 요건을 충족하기 위해서는 배터리 부품 및 핵심 광물이 우려외국 법인의 통제를 받지 않아야 합니다. 이로 인해 포스코퓨처엠은 중국 외 지역에서 원료를 조달하고 북미 현지에서 양극재를 생산하는 폐쇄루프 공급망 구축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동사는 캐나다 퀘벡주 등 IRA 우대 지역에 대규모 양극재 생산 기지를 건설하고 있으며, 이는 2027년까지 북미 시장 내 안정적인 시장 접근성과 경쟁 우위를 확보하기 위한 결정적인 투자입니다. 이러한 북미 현지화 투자 규모는 2028년까지 총 5조 원을 초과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로 인해 IRA 보조금 혜택을 받는 Made in America 배터리 공급망 내에서 주요 공급자로서의 지위를 공고히 할 것입니다. 유럽 CRMA 또한 유사하게 역내 생산 및 재활용 목표를 강제하고 있어 포스코퓨처엠은 폴란드 등 유럽 거점 확대를 통해 Transatlantic value chain을 완성하려는 전략적 로드맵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양극재 시장의 격화된 경쟁 구도 속에서 포스코퓨처엠은 음극재 분야에서 차세대 기술을 선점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기존 흑연 기반 음극재의 에너지 밀도 한계를 돌파하기 위해 실리콘 기반 음극재 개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실리콘 음극재는 이론적으로 배터리 용량을 10배 이상 증가시킬 수 있어 전기차의 주행거리 불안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게임 체인저 기술로 평가받습니다. 동사는 이미 포스코 그룹의 광산 및 제련 사업과의 연계를 통해 원료를 안정적으로 확보하고 있으며 2030년까지 실리콘 음극재 시장에서 30% 이상의 점유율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궁극적인 미래 기술인 전고체 배터리 상용화에 필수적인 고체 전해질 개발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전고체 배터리는 안전성과 에너지 밀도 면에서 리튬이온 배터리의 한계를 극복하는 혁신 기술이며 이 시장을 선점하기 위한 기술적 헤게모니 경쟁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포스코퓨처엠의 소재 패권 전략은 단순한 현재 시장의 수요 충족을 넘어 향후 10년 동안의 배터리 아키텍처 변화에 선제적으로 대응하는 장기적 기술 로드맵에 기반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기술 혁신과 포스코퓨처엠의 소재 전략에도 불구하고 이들을 둘러싼 글로벌 매크로 금융 환경은 여전히 높은 수준의 긴장과 불확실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고금리 장기화 스탠스는 글로벌 자본시장의 유동성을 구조적으로 흡수하며 한국 경제의 성장 모멘텀에 지속적인 압박을 가하고 있습니다. 2024년 3분기 기준 주요 선진국 중앙은행의 기준금리는 역사적 평균치를 상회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기업들의 자금 조달 비용은 전년 대비 평균 15% 이상 상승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특히 기술 기반 산업의 경우 대규모 연구 개발 및 설비 투자가 필수적인데 고금리 환경은 이러한 확장적 투자 계획의 순현재 가치를 하락시켜 투자의 속도와 규모를 둔화시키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이는 한국 경제의 잠재 성장률을 훼손할 수 있는 심각한 하방 리스크입니다. 동시에 신흥국 금융시장에서 자본이 안전자산인 미국 달러로 회귀하는 자본 유출입 역학의 변화는 원달러 환율의 변동성을 극대화시키며 기업들의 환위험 관리를 더욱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고금리 환경은 자본시장 내에서도 극심한 양극화를 초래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AI 특수를 등에 업고 슈퍼사이클 기대감으로 valuation re-rating을 경험하는 반면 상대적으로 AI 연관성이 낮은 전통 제조업 및 경기 순환형 산업들은 가치 디스카운트를 받고 있습니다. 시장은 AI, HBM, 2차 전지 핵심 소재에 대해서는 높은 미래 현금 흐름을 할인율에도 불구하고 인정하고 있지만 나머지 광범위한 산업에 대해서는 금리 경로 불확실성을 이유로 보수적인 접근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valuation 괴리는 자본이 소수의 승자 독식 기술 주식으로 집중되는 현상을 심화시킵니다. 데이터에 따르면 2024년 3분기 기준 국내 상위 5대 기술주의 시가총액 비중은 전체 시장의 40%를 초과하며 이는 시장의 리스크 집중도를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만약 AI 수요의 성장이 예상보다 둔화되거나 기술적 해자의 방어가 실패할 경우 시장 전체에 광범위하게 충격을 줄 수 있는 테일 리스크가 내재되어 있음을 의미합니다. 글로벌 금융 전문가들은 지속적인 고금리, 고물가 환경 하에서도 미국 경제가 연착륙을 달성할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하고 있으나 여전히 하드 랜딩 시나리오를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특히 고금리 환경이 중소기업 및 부동산 섹터의 부실 채권 확대로 이어질 경우 이는 금융 시스템 전체의 신용 경색을 유발하여 실물 경제에 급격한 충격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매크로 리스크에 대응하여 정책 당국은 선택과 집중의 전략을 통해 국내 산업의 구조적 경쟁력을 유지해야 합니다. 구체적으로 AI 반도체 및 첨단 소재 산업에 대한 세제 지원 및 규제 완화를 통해 초격차 기술 확보를 위한 동력을 제공해야 합니다. 또한 환율 변동성 완화 및 단기 자본 유출입 관리 정책을 통해 금융시장의 대외 충격 흡수 능력을 강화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기술 혁신이 매크로 리스크를 상쇄하는 성장의 방패가 될 수 있도록 정책적 지원을 통해 경제의 탄성을 극대화하는 것이 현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전략적 과제입니다. 본 심층 분석 기사에서 다룬 세 가지 핵심 동인, 삼성전자의 AI 주도 성장, 한화오션 제재가 보여준 지정학적 공급망 리스크, 그리고 고금리 환경의 금융 압박? 은 서로 독립적인 사건이 아니라 글로벌 경제의 근본적인 재편 과정에서 상호작용하는 복합적인 도전입니다. 삼성의 성공은 기술적 통합을, 한화오션의 제재는 정치적 분리를 상징하며 이 모든 것은 긴축된 글로벌 유동성 환경 속에서 더욱 증폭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리스크의 융합은 한국 기업들에게 과거의 효율성 중심 경영에서 전략적 자율성 확보 중심 경영으로의 패러다임 전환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전략적 자율성이란 외부의 정치적, 경제적 충격에도 불구하고 국가 및 핵심 기업이 필수적인 기술 및 자원의 공급을 자체적으로 통제하고 결정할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AI 반도체, 2차 전지 소재, 그리고 조선업의 후판과 같은 전략적 물자에 대한 대외 의존도를 낮추고 내부적 생산 및 조달 능력을 극대화하는 것이 이 시대의 가장 중요한 경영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이는 단순히 비용 효율성이 아닌 운영의 안정성과 국가안보 차원의 문제로 격상되었습니다. 기술적 우위를 기술 주권으로 승화시키는 것이 미래 생존의 핵심 열쇠입니다. 삼성전자의 HBM 및 파운드리 기술이 AI 시대의 핵심 인프라로 인정받는 것처럼 한국은 메모리, 2차 전지 소재, 차세대 통신 등 국가 핵심 기술 분야에서 경쟁국과의 초격차를 유지하는 동시에 이 기술들을 자체적으로 보호하고 활용할 수 있는 법적, 제도적 장치를 강화해야 합니다. 동시에 한화오션 사례가 보여주듯이 특정 국가에 대한 단일 공급원 의존도를 해소하기 위한 dual sourcing 전략을 의무화해야 합니다.
이는 단순한 원자재 조달에 국한되지 않고 핵심 부품, 소프트웨어, 그리고 제조 장비에 이르기까지 공급망 전 영역에 걸쳐 대체 가능한 파트너와 생산 기지를 구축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포스코퓨처엠이 북미와 유럽의 생산 거점을 이중화하는 전략은 지정학적 리스크를 자산화하는 성공적인 모델로 평가됩니다. 이러한 전략적 투자는 단기적으로는 비용을 증가시키지만 장기적으로는 정치적 프리미엄을 확보하여 경쟁 우위를 구조화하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한국의 디지털 경제는 AI 주도 기술 혁신이라는 사상 최대의 성장 기회와 지정학적 분열 및 고금리 환경이라는 전례 없는 리스크가 동시에 존재하는 이중적 환경에 놓였습니다. 삼성전자의 압도적인 실적 반등은 한국 기술의 잠재력을 입증하지만 이 성장 기반이 취약한 공급망과 금융 불안정성에 의해 언제든지 흔들릴 수 있다는 냉정한 인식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한국 경제는 전략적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을 즉각적으로 실행해야 합니다. 첫째, 기술 부문에 대한 투자를 지속적으로 확대하여 성장의 속도와 깊이를 확보하고, 둘째, 소재 및 원자재 분야에서 지정학적 자율성을 확보하기 위한 해외 현지화 및 다각화 투자를 국가적 차원에서 지원해야 합니다. 셋째, 금융당국은 기술 기업들의 고금리 부담 완화를 위한 맞춤형 금융 지원책을 강구하고 외환 시장의 변동성에 선제적으로 대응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지금은 단순한 경제 성장을 논할 때가 아니라 생존을 위한 기술적, 전략적 주권을 확립해야 할 때입니다. 한국 경제의 미래는 시장의 효율성을 넘어 전략적 의지와 선제적 대응 능력에 의해 결정될